안녕하세요, 수둥이들 스몰튜브입니다. 이번엔 다꾸 6일치를 한 번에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건 전에 서일페 갔다가 생긴 차니베어 봉투인데 다꾸할 때 쓰려고 킵해놨어요. 이거는 오프린트미에서 직접 만든 수스예요. 자주 쓰는 숫자 120을 왕창 때려넣고 스탠다드 무광으로 한 매에 800원에 뽑았습니다. 그래서 더 건드리면 지저분해질 듯해서 바로 글씨 써줄게요. 짠! 다이소에서 산 점착 메모지들이에요. 붙일 수 있는데 50매에 500원이라니. 그레이톤 배경을 깔아볼게요. 잠실 무유무유에서 10,000원인가에 샀던 건데 브랜드 이름이 온유어온에서 넓이브로 바뀌었더라고요. 감성적인 디자인 되게 많아요. 역시나 무난한 컬러의 사진을 골라주고 이거는 전에 스티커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건데 잊고 있다가 발견해서 써주려고 합니다. 어떻게 배치할까 엄청나게 고민하다가 너무 칙칙해서 밝은 톤이 필요하겠더라고요. 이거를 배경으로 깔아주고 흑백 사진으로 포인트를 줄게요.
제가 보니까 한글 스티커가 별로 없더라고요. 아이코닉 한스가 저렴하길래 주문해봤습니다. 이것도 대박인 게 알스 대소문자에 수스까지 포함이에요. 이거는 노트인데 다이어리로 쓰려고 샀어요. 앞뒷면이 다른 매력적인 노트예요. 이거 말고도 디자인 다양합니다. 제가 쓰고 있는 다이어리는 에뚜알 제품이고 되게 작은 정사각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큰 걸로 구매해봤습니다. 아하이. 뭐야? 아이.